아니, 나는 좀 화가 났던 게 동생이 저번에도 이제 그 뭐야 설아가 좀 버릇없게 논 적이 있거든.
네네네.
동생 집 가서. 근데 그때는 내가 전화를 다 켜놓고 있으니까 들었어.
아,
설아가 어떻게 나오는지. 그래 내가 중간 그때 내가 아파 거의 죽어갈 때야.
9살이에요.
설아를 이제 보내놓고.
네네네.
근데 이제 설아가 나랑 떨어지면 또 전화를 계속 통하고 있어야 되거든. 근데 이제 설아가 버릇없게 그런 게 들리니까 또 이게 아픈데도 모른 척 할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전화 바꿔가지고 설아야 그러면 안 돼 이러면서 이모한테 그러면 안 돼 이러면 훈육을 했어. 아픈 와중에도 전화로도. 그래서 설아가 얘한테 어떻게 했는지 다 알고 있거든. 근데 얘가 글쎄 다 낳고 언니 집에 왔는데 그 내가 알고 있는 부분이고 통화로도 이미 다 들어서 중간중간에 훈육까지도 했는데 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설아가 자기한테 버릇없게 그랬고 설아가 어쨌고 저쨌고 저쨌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언니가 다 같이 들었잖아. 그래서 중간에 언니가 혼내기도 했고 훈육했잖아. 이랬더니 어디 언니는 못 들었지. 언니는 그때 우리 집 없었잖아. 봄아 언니가 처음부터 끝까지 통화를 하고 있었잖아. 제보도 그거 다 알고 있잖아. 이랬더니 아 그랬나? 그때 이제 그때 또 화나게 했었어. 얘가 1차적으로. 일러 바치는 거야. 내 새끼가 자기한테 어떻게 함부로 하는 거에 대해서. 그래 얘기할 수 있어. 기분 나빠서. 근데 마치 혼내달라는 식으로 버릇없게 그랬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기분 나쁘잖아. 그리고 내가 혼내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. 근데 지금 오늘 같은 상황이 또 비슷한 상황이 벌어진 거야. 이미 지금 훈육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또 자기를 보면서 째려본다고 뭐라 했다면서 또 한술 뜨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화가 난 거야 지금.
엄마가 그 말하지 말라고 했지. 그치. 설아가 말하지 말라고 했다고 했지.
설아가 말하지 말라고 이모 보고 막 그렇게 했거든. 근데 그걸 옆에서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. 내가 그거 다 봤는데 어차피 나 아는데. 걔가 그걸 얘기할 필요가 있어? 아니 남도 아니고 자기 이모인데. 오히려 괜찮아 언니 괜찮아 이래도 모자라 판국에. 언니 설아가 이랬어 저랬어. 훈육하고 있는데 이미. 이러니 내가 속이 뒤집어져 안 뒤집어져? 반대로 생각해봐. 내가 아빠한테 혼나. 어? 형제가 니야. 니가 그 옆에서 언니가 이랬어 저랬어 이러면 언니가 너 믿겠어 안 믿겠어?
김치만두 맞아요.
오히려 편 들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역성된다고 생각해봐.
이모 있잖아. 갑자기 궁금해진 거 있는데 내가 이렇게 웃으면 입꼬리가 잘 안 올라가. 봐봐. 잘 안 올라가구나.
아, 그래가지고 방금 성질이 나가지고.
오빠 이거 있어.
아니 내가 내 새끼가 결함을 위해서 있잖아.
해봐.
다 넘어가고 훈육도 안 하고 얘가 버릇없게 구는 거를 다 내버려 두면은 내가 또 말 안 하지.
다운받아.
그러면 제가 그럴 수 있단 말이지.
난 이거부터 해봐.
근데 나는 그때그때 다 잡거든.
N이 N?
그래서 얘네 없을 때도 얘기하거든.
보여줘.
왜 이모한테 그러면 안 된다 저러면 안 된다.
설아가 N이네.
근데 애들이 한 번 말하고 듣나? 그럼 애들인가 어른이지. 그걸 계속 해야 된단 말이야.
하나 보여준다고?
으이다.
아, 그렇게 따지면은 네 새끼는 어? 내 새끼 발톱 나가게 하고 뒤에 내 새끼가 있는데 문을 빵 차가지고 어?
아, 저리 가서 하고 있어. 좀 시끄러워서.
멍들게 하고 밀어가지고 날아가게 하고 그러면 아주 내가 네 새끼를 잡아야겠네, 잡아야겠어. 내가 그랬다니까.
이거 하나 먹고 있는데 지금 두 개 남았어요.
설아가 발톱도 나갔었어.
두 개.
얘 문 팍 열어가지고 그 밑에 뭐 소리에 발톱이 뭐 5살 때지.
채 안 해요. 저 두 개 남았는데 먹을 수 있어요.
내가 그래서 얘한테 방금 얘기한 거야. 자기 새끼 결함은 모르고 또 저런다 또 저런다.
내가 스트레스를 왜 받아?
이모가 화났으니까.
이모, 야, 썬 이모야 아니면
응?
설아 목 안 말라?
썬. 응.
안 말라.
얘네 부부가 하도 얘 앞에서 싸워가지고 내가 말하는 정도는 스트레스 안 받거든.
이거 형이야 아니면 있잖아, 썬 형이야 썬 이모야 누구야?
너 솔직히 말해봐.
뭐라고 해야 돼?
너네 아빠 엄마가 하도 네 앞에서 싸워가지고 이모 이렇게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.
응.
그거 봐요.
여기 이모 있잖아, 여기 썬이라고 이름 사람이 있는데 썬 이모야 아니면 썬
선?
형이라고 해야 돼? 썬 형이야 썬 이모야?
내가 몰라. 엄마 이모도 다 몰라. 다 제대로.
성별 9살이야.
<laughs> 제부는 묵비권. 이럴 때 항상 제부는 묵비권이야. 왜냐면 나서가지고 저럴 게 없다 생각하거든. 그냥 무조건 묵비권이야. 야, 지만 산다 이거야. 야.
이모 내 앞에서 그렇게 말하지 말해달라는데 하지 말라.
나 같은 사람이 왜 나까지 염장 지르려고?
아빠 아니 이모 있잖아, 내 앞에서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그러던데 아까 보니까 위에서 여기
응? 응. 누가?
야나 더 안 읽어줘도 돼.
NOREPI
차단시켜.
오케이.
너나 잘하세요.
차단.
남의 가정일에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. 별 꼴값이네.
잘 가요.
괜찮아.
멀리 안 나간다.
뭘 괜찮아 임마.
울 수도 있지.
자기가 남의 애를 생각하면 얼마나 생각한다고 유세를 떨어. 진짜. 꼭 저런 훈계질 하는 것들이 나중에 시집가서 지네 자식을 똑바로 못 키워.
키워봐라. 네 생각대로 되나.
내 말이 키워봐라.
절대 안 되지.
그렇게 뜻대로 되나? 계획대로 되나?
그렇게 잘 되면 대통령 매일 대통령 나옴.
그렇게 잘 되면 우리가 신이지 무슨. 인간이. 부족.